오늘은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 절을 봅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그랬습니다. 천사가 요한에게 두루마리 말씀을 갖다 먹어버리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요한을 구원하기 위해 먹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루마리 말씀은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먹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두루마리 말씀을 먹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모든 성도들의 모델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복음의 두루마리 말씀을 먹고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명을 주시기 위해 먹으라고 합니다. 말씀을 먹으면 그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자가 됩니다. 구약시대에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을 먹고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그랬습니다. 그런가 하면 에스겔도 말씀을 먹고 사명자가 되었지요. 에스겔서 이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랬죠. 말씀을 먹는 자는 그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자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권능을 주시기 위해 먹으라고 합니다. 말씀은 권능입니다. 말씀을 먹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권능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사명을 갖고 출발하는 자들에게 권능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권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치료되고 약한 것이 강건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그랬습니다. 말씀의 맛이 입에는 달았지만 배에서 쓰게 된 이유가 있지요. 첫 번째로는 말씀이 달아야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거부감 없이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도록 달게 하신 겁니다. 두 번째, 말씀은 심판입니다. 말씀은 죄와 마귀와 불신자를 심판합니다. 그래서 요한이 말씀을 먹었을 때 요한 속에 있는 죄를 씻어내십니다. 그리고 마귀를 추방하고 불신을 몰아냅니다. 그러므로 요한 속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배에서는 엄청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루마리 말씀은 성도의 영을 구원하는 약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을 보시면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구약의 종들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성취될 복음, 즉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백성들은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믿으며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어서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복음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약의 종들은 오신 그리스도, 즉 모든 것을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고 했죠. 이제까지 구약의 종들은 오실 그리스도를 전해야 했는데 때가 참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 신약의 종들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복음을 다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전하면 이들이 구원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증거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귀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사오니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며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마귀는 떠나가고 불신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